네, 안녕하세요, 석꾸입니다. 자, 석꾸와 같이 대회를 나갈 분들을 찾습니다. 자, 7월 29일 일요일 오후 6시에 풀렘 리그 대회가 열리거든요. 석꾸팀이 필요해요. 총 인원 8명을 뽑는데 지금 현재까지 석꾸를 포함해서 6명이 모여있는 상태입니다. 가장 중요한 골키퍼가 없어요. 골키퍼 한 분, 필드 플레이어 한 분, 두 분을 더 뽑을 거거든요.
안녕하세요.
네.
20살 대학생 정현입니다.
안녕하세요. 24살 동작구에서 온 박철이라고 합니다.
아, 네, 박철님 석꾸팀에 오신 거 환영합니다. 짝짝짝짝짝짝.
22살 백경현이라고 합니다.
원래 5분인데 3분이 참가해 주셨습니다. 3분의 축구 실력 과연 어떨까요? 멤버 첫 번째 테스트, 이거는 제가 그때 커스텀 축구 아카데미에서 황수환 코치님께 테스트 받은 내용이거든요. 오늘 참가 조금만 쓸게요, 코치님. 사이드, 무릎, 무릎, 헤딩. 오. 자, 일단 순서는 아셨죠? 순서.
발등 발등, 인사이드 인사이드, 무릎 무릎 헤딩.
네. 오케이. 그래서 시작. 발등, 인사이드. 아유. <laughs> 순서를 과감하게 다 빼먹으시는데. <laughs> 네. 발등, 인사이드, 인사이드. 아, 네. 발등, 발등. 아, 이거 좀 더 연습할 시간 드릴까 그러면은?
네.
뒤로 가셔서 좀 더 연습하시고 오세요. 마지막 헤딩으로 골 넣으시면 됩니다. 발등, 발등, 인사이드. 와, 인사이드. 다시 인사이드. 와, 아깝다, 아깝다. 자, 발등, 발등, 인사이드, 인사이드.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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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헤딩. 아, 헤딩 아깝다. 자, 어떻게 좀 더 연습하시고 오실래요? 뒤에서? 네, 연습하시고 오세요. 자, 과연 성공할 수 있을지. 시작. 발등, 발등, 오, 인사이드, 인사이드, 오, 무릎, 무릎, 헤딩. 와우, 한 방에 성공. 나 하이파이브. 와우, 한 번 성공. 아, 오, 오, 아, 노골. 와, 아깝다. 아, 넣어야 돼, 넣어야 돼, 넣어야 돼. 아, 넣어야 돼, 넣어야 돼. 아, 아깝다. 옆을 보고 하시네. 어, 어, 아, <laughs> 아깝다. Receive and pass 정확도 테스트. 리시브. 아우, 까비. 오. 아, 아깝다. 자, 리시브. 오, 하나 클리어. 아우, 까비. 아, 한 번 더, 한 번 더. 아우, 까비.
아깝다. 오. 와, 뭐야 이거. <laughs> 오, 엄청 세신데? 자, 석꾸팀의 실력을 살짝 봤는데요. 사실 실력이 그렇게 중요한 건 아니에요. 축구를 좋아하고 같이 할 수 있으면 돼요. 거기서 참가하실 수 있는 분들 지원해주세요. 고등학생 이상 되시는 분들 나이와 사는 곳 그리고 이메일 주소를 댓글로 남겨주세요. 자, 여러분 신청 많이 해주세요.